우리는 모두 사람을 통해 살아갑니다. 매일 마주치는 얼굴, 어쩌다 연락 오는 이름, 익숙하지만 알 수 없는 표정. 그 수많은 관계 속에서 의외로 자주 겪는 감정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했을까? 이 사람은 왜 나를 이렇게 생각하지? 그리고 나는 왜 또 오해를 했을까? 오해는 관계의 그림자처럼 따라붙습니다. 때론 말 한마디가 이유가 되기도 하고, 때론 아무 말 없이도 멀어지게 만들죠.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이번엔 다르게 하려고 했는데 왜 자꾸 반복될까? 사람은 왜 그렇게 쉽게 오해하고 또 그렇게 자주 상처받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관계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계를 교류라고 말합니다. 말을 주고받고 마음을 나누고 신뢰를 쌓는 것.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관계란 투사에 더 가깝습니다. 즉, 우리는 누군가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경험, 상처, 기대를 그 사람에게 비추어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것을 그림자 투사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자신도 인식하지 못한 감정을 타인의 행동에 덧씌워 해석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무시당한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단순한 농담에도 공격받았다고 느낄 수 있고, 사랑받고 싶었던 사람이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면 그것을 거절로 해석해버리죠. 이렇게 보면 오해는 타인을 잘못 본 결과이기보다 내가 나를 정확히 보지 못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내면의 오래된 감정을 안고 살아갑니다. 자존심, 두려움, 인정받고 싶은 욕망. 이 감정들은 말을 하지 않지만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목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는 눈빛에, 말투에, 거리감에 녹아 상대에게 닿습니다. 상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역시 자기 안에 오랜 감정을 안고 나를 대합니다. 그렇게 감정과 감정이 부딪히는 그 접점에서 우리는 자주 어긋납니다. 철학자 마르틴 부버는 말했습니다. 모든 참된 만남은 나, 너의 관계에서 시작된다. 여기서 너는 대상이 아니라 하나의 존재로서 마주하는 타인을 뜻합니다. 우리가 흔히 빠지는 오해는 상대를 너가 아닌 그 사람으로 여길 때 발생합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역할을 해야 하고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며 어떤 말투여야 내가 편한지를 무의식적으로 강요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기대가 어긋나는 순간 우리는 상대를 오해하고 결국 관계는 균열을 겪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오해는 늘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해는 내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누군가에게 괜히 서운하다면 나는 지금 인정받고 싶은 상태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 괜히 화가 난다면 나는 어쩌면 두려움을 감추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오해는 곧 나 자신을 들여다보게 만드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를 오해했을 때 그 사람이 왜 그랬을까? 보다는 나는 왜 그렇게 느꼈을까? 라고 질문을 바꿔보면 어떨까요? 그 질문 속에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감정, 당신이 지금 필요로 하는 위로, 그리고 과거의 어떤 기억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본질적으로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그 욕망은 존재 그 자체이기도 하죠. 하지만 진짜 관계란 이해받으려 하기보다 이해하려는 쪽에 더 가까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해받고 싶다는 마음은 타인에게 나의 해석을 강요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이해하려는 마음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눈빛을 보고 맥락을 기다려주는 태도입니다. 이해는 시간이 걸립니다. 때론 침묵을 견뎌야 하고 상대가 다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지금을 느껴야 하죠. 그래서 진짜 이해는 관계를 견고하게 만들지만 그만큼 깊은 내면의 성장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모두 완성되지 않은 존재입니다. 때로는 서툴고 때로는 미성숙하죠. 그런 두 사람이 관계를 맺는다는 건 어쩌면 매번 작은 오해 위에 새로운 이해를 쌓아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관계는 그래서 부서지기 쉬운 동시에 의외로 단단하게 회복되기도 합니다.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려는 그 한 걸음이 때론 무너진 다리를 다시 놓아주는 시작이 되니까요. 지금 당신이 떠올리는 사람이 있나요? 한때 가까웠지만 오해로 멀어진 사람, 혹은 말 한마디가 걸려 아직 연락을 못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왜 그랬을까가 아닌 나는 왜 그렇게 느꼈을까라고 한 번쯤 내 마음의 문장을 바꿔보는 것. 그걸로 충분할 때가 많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 속에서 당신의 어떤 감정이 반응했다면 지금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말이 안 되더라도 괜찮아요. 오해와 이해 사이를 오가는 그 마음, 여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